꿀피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여드름 흉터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드름 흉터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드름 흉터는 여드름이 지나가고 난 자리에 자연스럽게 생기는 흉터로 사실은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병변입니다. 여드름이 지나가고 난 자리에 여드름 흉터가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여드름을 완전히 압출한 뒤 하이드로콜로이드 재질로 만들어진 밴드를 붙여서 상처가 흉터로 덧나는 것을 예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하이드로콜로이드 밴드에는 테가솝, 듀오덤 등 다양한 제품들이 있고요. 여드름 병변 부위에 붙이는 패치와는 다르기 때문에 구분이 필요합니다. 여드름이 났을 때 여드름 위에 붙이는 패치가 있고 여드름을 짜고 나서 붙이는 하이드로콜로이드 밴드도 있습니다. 여드름 흉터 예방을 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드름 흉터가 생겼다면 다음과 같은 시도를 해볼 수 있습니다. 아하, 바하, 파하 각질 제거 성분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각질 제거제를 꾸준히 사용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바하의 경우 우리나라에서 0.5%, 아하의 경우 7에서 8% 제품들로 각질 제거를 지속적으로 하시면 피부의 묵은 그리고 이미 죽은 각질들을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질을 지속적으로 제거하면 여드름 흉터 부위의 각질층도 함께 균일하고 균등한 모양으로 변하게 되고 결국 여드름의 흉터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화학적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가장 흔하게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으로 여드름 흉터 부위에 직접적으로 바르는 재생크림을 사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재생크림은 주로 양파 추출물, 헤파린, 세파 연조엑스, 알란토인 등 다양한 성분들이 배합되어 있는 여드름 흉터 재생크림입니다. 이 여드름 흉터 재생크림을 사용하면 여드름 흉터 부위의 조직이 균일해지고 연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드름 흉터를 부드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여드름 흉터 재생연고 혹은 크림은 여드름 흉터가 생긴 직후에 바로 사용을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사용 방법이고 흉터 발생 후에 단기간 안에 케어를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 피부 세포의 재생을 도와주는 세포 대화 재생 성분이 골고루 함유되어 있는 화장품을 사용하는 것 또한 도움이 됩니다. 아데노신, 레티놀, 펩타이드, 나이아신 아마이드 등의 세포대화 재생 성분이 골고루 함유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면 피부 진피층과 표피층이 골고루 재생되어서 여드름 흉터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드름 흉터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노력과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것 같습니다. 여드름 흉터와의 싸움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여드름 흉터 없는 하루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가 되겠습니다. 꿀피부 여러분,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꿀피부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